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취미를 즐기는 포토그래퍼 치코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지난주에 이어서 실시간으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심한 시간에 간단하게 될 것 같아서 지금 실시간을 좀 켜봤고요. 제품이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두 가지 중 어떤 걸로 할지 잠깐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어, 리얼 미니 사구라고 불렸었던 이 스핀 바이퍼를 에프엠에이 샤시에 올리는 작업을 했었는데요. 근데 문제는 불가피하게 파란색으로 도색을 못해서 아쉬움이 남아서 요거를 하나 더 주문을 했었고요. 예정대로라면은 그냥 바디를 파란색으로 도색을 하고 얘를 조립해서 간단하게 리뷰를 하나 남기려고 했는데 예기치 않게 제품이 하나가 더 왔어요. 요거는 제가 따로 주문한 제품인데 제가 활동하고 있는 커뮤니티에서 어떤 분이 올려주신 걸 보고 제가 혹해서 구매를 한 거고요. 얼마 전에 미니카 제 유튜버시죠, 투스타님께서도 이제 RC 미니카를 이렇게 리뷰를 하셨었는데, 물론 이 제품은 아닌데 라디오 컨트롤 미니 사구 요 시리즈를 카페에서 보고 어, 상당히 끌려서 이걸 백방으로 좀 알아보다가 부산에 있는 엘피지 경기장, 부산 엘피지 경기장 사장님께 도움을 받아서 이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 주에나 오려나 하고 있었는데 얘도 어제 주문하고 오늘 바로 왔어요. 그래서 지금 리뷰를 할 게 이 두 가지가 왔는데 둘 중에 어떤 거를 먼저 리뷰를 할까 지금 고민을 좀 하고 있다가 실시간 라이브를 급하게 켰습니다. 그래서 지금 채아파파님이 먼저 오셨으니까 채아파파님께 한번 여쭤볼게요. 둘 중에 어떤 거를 먼저 리뷰하면 좋을 것 같으실까요? 네. <laughs> 채아파파님께서 알씨미니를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스핀바이퍼는 한번 해봤기 때문에 그러면 이 녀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실시간 라이브 때 한번 하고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면서 알게 된 건데, 모바일로 실시간을 그냥 틀면은 참 편하기는 한데 화질도 떨어지고 채팅 글도 안 뜨고 혼자 말하고 혼자 답하는 그런 영상이 되더라고요. 실시간 제가 이거를 아직은 작정하고 준비하고 있는 게 아니라서 저도 나중에 뭐 요일을 정해놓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유튜버가 됐을 때는 좀 더 전문적이게 한번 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채팅방에서 채아파파님의 의견을 받아서 미니 요 라디오 컨트롤 미니 사구, 솔직히 이게 그게 인기 있는 제품도 아니고 그리고 막 구글이라던가 정보가 너무 없어요. 음, 어쨌든 엘피지 사장님께서 지금 남아있는 모델이 은색과 파랑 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달라 그러시길래, 요 스바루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스케일 모형을 한다던가 알씨를 했던 사람들은 좀 친숙한 모델이라서 요 스바루로 제가 드려서 받았고요. 어, 리모컨 컨트롤이라고 해도 전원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이런 기능밖에 없는 것 같아요. 뒷면에 박스 아트를 보면은 네모난 모양의 그냥 둔탁한, 저희가 알고 있는 그런 미니 사구는 아니죠. 방식은 미니 사구지만 요거를 뭐 자르고 붙이고 하는 한이 있더라도 친숙한 모양으로 만드는 게 저는 최종 목표로 하겠습니다. 된다면은 도색까지 하는 거고요. 저도 받자마자 아직 뜯어보진 않았었는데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바루 바디 이 녀석이 들어있고요. 어, 살짝 일반 미니 사구보다 큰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여기에 샤시, 네모난 샤시. 아, 이거 소경 맞나? 소경 휠? 그리고 자, 리모컨 컨트롤러. 오, 뭐 모터가 타미야라고 써있네요. <laughs> 뭐 일반 똥모터겠죠? 아, 기어랑 이제 이런 걸 보니까 이제 좀 친숙하네요. 기어는 일반적으로 오 대 일 저속 기어가 들어있고요. 요 기어는 아마 모터도 그렇고 변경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속도 업이 된다는 의미겠죠. 그리고 설명서. 어, 타이어가 이제 나오네. 소경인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나름 하드 타이어. 음, 주의사항. 와, 종이 스티커입니다. 스바루, 스바루 임프레자 랠리카로도 되게 유명한 그런 디자인이라, 어쨌든 구성품들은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카메라 화각이 안 나와서 한 번에 어우, 담기가 힘든데 너무 즉흥적으로 했나? 죄송합니다. 너무 준비 없이 시작해가지고. 지금 제일 궁금한 건 이 녀석이에요. 조종기. 그냥 누르면 가고 놓으면 멈추고, 앞, 뒤 이런 것도 안 되고 딱 그것뿐이라. 아, 그러면 아, 이걸 티알 샤시, 어, 여기 써있구나. 티알 원 샤시라고, 어, 써있네요. 음, 아까 이거를 꺼내보고 조금 놀랬던 게, 제가 이거 바디를 보고 어, 했던 게 딱 잡는 순간 커요. 와, 아, 얘가 조금 작네요. 얘는 빼고 껍데기가 확연하게 큽니다. 음, 안에 구조도 다르죠. 어, 그렇다는 건 얘가 <laughs> 지금 그 티알 샤시죠. 티알 샤시인데 슈퍼투랑 비교했을 때 규정 크기는 비슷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어, 크기가 확연하게 틀리네요. 커스텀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처음에 이거 받기 전에 대략적인 생각에 이런 일반 샤시 앞에 잘라서 범퍼 달아주고 이렇게 해주면은 끝나겠지라고 간단하게 생각을 했는데, 음, 모르겠다. 바퀴 사이즈도 봐야죠. 이게 지금 소경인 줄 알았는데 이게 제가 아직 안 뜯은 소경 바퀴인데 얼핏 잡아 소경 타이어가 굵직하네요. 아, 이 바퀴는 여기다 끼울 수 있겠네요. 샤-, 샤프트 구멍이 똑같습니다. 우선 커스텀이다 뭐다 이제 하기 전에 기본을 조립을 해야 되니까요. 조립을 하겠습니다. 완성된 상태에서 어디를 뜯어 고쳐야 될지 그 다음에 커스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 녀석만 만들어서 완성 굴리고 이러면은 재미가 없으니까요. 제가 생각했던 그림이 나올까 조금 걱정은 됩니다. 어, 무슨 모터일까요? 타미야 정품 모터입니다. <laughs> 타미야 써있죠. 근데 제 생각에는 똥모터일 것 같은데 이따가 그 모터 속도만 한번 보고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샤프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지금 갑자기 생각나서 그런데 칠십짜리인가요? 칠십이짜리인가요? 칠십이 밀리미터, 아, 칠십이 밀리미터 샤프트가 들어있습니다. 얘는. 파파님 감사합니다. 칠십이 밀리미터짜리 샤프트가 들어있고요. 샤프트 굵기나 이런 거 보면 그냥 일반 칠십이 밀리미터 샤프트예요. 휠은 바꿀 수 있다는 얘기죠. 이 샤시는 대구경을 끼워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자, 조종기. <laughs> 조종기가 안테나가요. 아, 어, 리모컨 안테나 길이가요, 대략 오십구 센티미터, 한 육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조종기 안테나 길이가 <laughs> 육십 센티미터 정도 대략. 이게 스위치 누르면 전진, 놓으면 스톱. 그리고 별다른 컨트롤 없고요. 단추 없고 이것만. 얘가 메인이죠. 얘가 전원을 공급하고 차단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정말 단순한 원리로 전원을 공급하고 끊어주는 그 역할만으로 전진 그리고 멈춤, 이걸 반복하는 애라 어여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휠 목은 얘는 뭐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앞뒤 구분하려고 휠 목 길이를 보는데 그냥 다 짧아요. 저속 기어 오 대 일 저속 기어가 들어있고요. 기타 이런 부품들은 그냥 저희 미니카 일반적으로 보이던 그런 부품들이 들어있습니다. 뭐 물론 모터도. 지금 딱 여기까지는 구리스 빼고요. 지금 얘네들만 봐서는 그냥 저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미니카예요. 미니카인데 모터에 끼워지는 전력공, 이, 이 이름 뭐라고 하죠? 터미널. 감사합니다. 채팅방에서 알려주셨습니다. 터미널. 터미널이 모터 터미널 쪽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특이하죠? 음, 딱. 어차피 앞뒤 휠 크기는 똑같기 때문에 터미널 다 끼워 놓고. 근데 이 샤시가 보면 볼수록 이쁜 것 같습니다. 뭔가 네모, 어 잠깐만, 아, 이렇게 되네요. 튜닝이나 이런 거에 유용하게끔 열고 닫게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왜 이 시리즈는 더 안 나올까요? 시도를 많이 한 것 같은데 뭔가 확 붐을 일으키려고 기획했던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인기가 없어서 망했나? 자, 지금 저속 기어 녹색에 이 녀석 끼워주고요. 튀, 튀진 않네요. 미니카 만드시던 분들은 어차피 비슷한 방식이라 어, 어려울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얘는 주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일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샤시가 일반 샤시보다 길잖아요. 어차피 이게 여기에 또 들어가 줘야 되니까 지금 그냥 보면 배터리가 안 닿아요. 샤시가 긴 이유가 있었네요. 슬슬 설명서를 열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질감도 그렇고 마감도 그렇고 되게 깔끔하니 이쁩니다. 부품들이 되게 많이 남았어요. 얘네들이 어디에 사용되는 애들인지 제가 그만 오기를 부리고 설명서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이천이 년도에 나왔다는 얘기인 걸까요? 아, 어디 보자. 네, 채팅방에서 지금 물어보셔서 알씨라기에는 애매합니다. 이게 라디오 미니사구라고 해서 알씨는 알씨인데 뭐 방향 컨트롤이 되는 건 아니고 전진 후진도 안 되고 전진 멈춤 이것만 가능한 그런 알씨카입니다. 차라리 저거 저거 저희 투스타님, 투스타님이 만드셨던 알씨카가 알씨카? 알씨 미니카가 훨씬 좋죠. 그 알씨 미니카, 어 그거를 구하고는 싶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쩐지 얘는 좀 커스텀을 할 수 있는 방대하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할까요? 채팅방에 빠꿈님께서 이제 얘기를 해주셨는데 저도 슈퍼 원샤시인 줄 알았어요. 지금 일단 전체적으로 네모네모진 샤시 느낌은 비슷한데 확연하게 틀린 얘는 티알 원 샤시라고 합니다. 티알 원 샤시. 그리고 이제 이 상태에서 모듈을 끼우지 않아도 지금 여기 가운데 터미널을 연장하는 작업을 했으니까요. 됐다. 오, 점점 빨라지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똥모터는 십오 찍지 않나요? 속도? 소음이 있더라도 이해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십칠 킬로미터. 어우, 길어. 네, 똑같습니다. 네, 기분 탓이었나 봐요. 이렇게 해서 일반적인 미니카처럼 굴려서 놀 수도 있고요. 여기에 모듈을 심어서 할 수도 있는데 우선 롤러 달아주겠습니다. 와, 롤러가 얘는 구 밀리미터 롤러인데요. 어, 이렇게 해서 티알 원 샤시 완성을 했고요. 그리고 얘를 도색을 할지 아니면 얘를 좀 커스텀을 해서 좀 범퍼나 이런 거 좀 잘라주고, 이 범퍼를 잘라서 떼 여기다 심어주고, 얘 자체를 우리가 이제 흔히 아는 그런 미니카의 형태로 바꿔놓고 껍데기도 이렇게 올릴까 하고 있었어요. 근데 만약에 이게 일이 커질 것 같고, 아, 안 하니만 못하다, 이 껍데기를 이쁘게 도색해서 그냥 올리고 끝내는 걸로. 이 상태로, 오우 야 소리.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는데 이 상태는 매력이 없죠. 그냥 일단 모듈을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듈을 심으려면 번거롭지만 건전지 다 빼고요. 여기 스위치가 있어요. 돌리면 열립니다. 그리고 얘를 이렇게 끼워주고요. 오, 무슨 게임 팩 끼듯이. 야, 이거 진짜 건전지 끼우기 너무 힘들게 돼 있어요. 이 모듈을 끼우면 스위치를 켜도 안, 안 돌아가요. 얘가 스위치고, 건전지가 아 난리 났네. 구 볼트짜리 건전지가 들어가요. 지금 한번 작동이 되나 확인하고 싶었는데 건전지를 따로 준비를 못했습니다. 카메라 들고 편의점 가라고요? <laughs> 편의점으로. 편의점 사장님이 놀라시겠는데? 뭐 이 시간에 카메라를 들고 <laughs> 건전지 샀는데 안 움직인다던가 이러진 않겠죠? 안녕하세요. 지금 필요한 건전지가 여기 있다. 아, 덜 비싸. 오천 원. <laughs> 주차장에서 테스트 주행 해봅니다. 스위치 on, 코. 아, 이렇게 하는 게 on이네요. 스위치 on. 불이라도 들어와 주면 딱 좋은데 뭐 빛나는 거 없어요. 안 되는 거 아니야? 됩니다. 오! 고! 오, 야야야야! 동네 사람이 나와서 보면 웃길 거예요. 자, 고! 어? 에이? <laughs> 신거리가 여기다. 신거리가 좀 아쉽네. 어, 이거 재밌는데요? 속도 조절도 안 되고. 와, 이 시간에 나 뭐 하는 거야? 배양장치만 있으면 딱인데 모터는 올리지 않아도 될 것 같고, 이 상태로 해가지고 다음 시간에 커스텀만 하는 걸로 도색까지 해가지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최종 상태 완성한 걸로 만족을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에 이 녀석 도색하고 커스텀 하는 걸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뵐게요. 안 오겠죠?
이야.